아, 예, 예.
아, 예, 사장님, 저 에코툰입니다.
예, 예, 예.
아, 예, 뭐 좀 몇 가지 좀 여쭤보려고요.
아, 예, 말씀하세요.
형님, 예, 장착하고 나서 짐을 실었을 때, 그, 저, 짐 실었을 때 기존보다 뭐 짐이 부족하거나 그러지 않, 지금 않나요, 현재 지금 주행? 어제 하루, 하루 이틀 주행했잖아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기, 뭐야, 이거.
예.
아, 이거 대박인데, 사장님.
아니, 아니, 지금 이틀밖에 주행 안, 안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어저께는 잘 몰랐는데, 어저께는 잘 모르겠더라고, 솔직히.
예. 아니, 그게 왜 그러면 학습하는 기간 때문에 그 한 이삼 일 돼야 돼요.
예, 근데 이제, 오늘, 오늘은 내가 일부러 학습시키려고 새벽에 구십으로 그냥 한 삼십 분 돌아다녔어요, 꽁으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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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서 이제 집으로 다시 와가지고, 세팅하고, 이제 출발, 이제 출근을 한 거죠.
예. 어, 오늘, 오늘 아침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내가 항상 신호가 걸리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 도착하면 한 삼 점 칠이 나와요, 내리막길이라.
예. 예, 예.
아, 근데 사 점 사가 찍히는 거야.
어, 예, 예. 어, 그, 아, 짐 싣고 안 싣고요?
응?
짐을 싣고 안 싣고요?
이제 빈차니까.
아, 아, 빈차에서 항상 사장님이 다니시는 길인데 삼 점 칠 나오는데 사 점 사가 나왔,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어차피 이제 뭐 내리막길이라 뻥연비 있는 건 맞지만, 그래도 뻥연비가 또 더 올라가니까 그래도 약간 기대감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그쵸, 그쵸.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오늘 평일에다가 첫 탕을 뛰었는데, 첫 탕을 뛰면은 연비가 이 점 팔 정도 나와요.
예.
이 점 팔에서 이 점 팔삼 정도 나와요, 원래가.
예, 예. 예, 예, 예.
아, 근데 삼 점 영삼이 나오는 거야.
어.
오, 그때부터 이제 기분이 업돼가지고 이제 더 악셀레터를 살살 밟고 당겼죠.
예.
워낙에 힘이 좋아졌으니까.
아, 근데 기존보다는 출력이 떨어지지 않았죠?
네, 출력이 올라가니까 악셀레터를 더 덜 밟게 되더라고.
예. 아, 힘, 힘도 올라갔어요?
네, 힘이 좋아지니까.
아, 예, 다, 다행이네요. 그럼, 그러면 토크바를 좀 더 올려도 문제 없겠네요. 맞죠? 살짝 압축비를 높여도 문제 없겠네요?
오, 여기서, 아, 그래, 그럼 한번, 한번 해봐, 해봐, 해볼까요? 지금도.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저, 아니, 가능은 해요. 여기서 많이 올리지 말고 한 십 퍼센트만 더 올려도 가, 문제 없는데, 근데 이제 근제 그 결론 연비죠, 연비, 연비. 연비를, 연비하고 출력 비례하니까.
어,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연비가 대박인 게,
예.
일요일 날 여기, 일요일 날 뛰었을 때보다도 일요일 날 거기가 차 한 개도 없어요.
예.
거기 그래가지고 막 완전 뻥뻥이야. 국도인데도 고속도로 같이 막, 막 달리는 데야.
예, 예.
그런데 오늘 평일이잖아요?
예.
어, 한, 한 백이십사. 거의 일요일 날보다도 한 오 리터가 절약됐고,
어, 다 당일요?
평일날, 평일날에 거기가 백삼십삼에서 백삼십오 사이가 나와야 돼요, 연비가. 아, 저 기름이 먹는 게.
예, 예, 예.
근데 지금 백이십밖에 안 먹는 거야.
어, 그래요? 예.
평일인데. 길도 막 많이 막히는데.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지금, 그러면 지금 실었, 그러면 짐 실을 때보다 지금 얼마 정도 올라갔어요?
오, 그래가지고 지금 에?
짐 실었을 때 기준에서 얼마 더 올라갔어요?
아, 우리는 그렇게는 안 따지고 한탕으로 따지니까.
아, 한 탕으로? 예, 예, 예.
네.
아,
한탕으로 따지니까 영 점 이 이상은 올라갔어요.
아, 그러면 겨, 결론은 하루 기준에서 오 리터가, 오 리터 정도 저감이 됐다는 거네요?
아, 오 리터가 뭐야, 지금 십, 십 한 삼 리터 정도가 절약됐는데.
아, 그래요? 어우, 다, 다, 다행입니다. 어, 그래도 다, 다행입니다.
지금, <clears throat> 그 지금 내가 여기, <clears throat> 뭐야, 찍어보지 못한 연비가 지금 찍혀 있어가지고 리터당 이 점 구가 평균 연비가 된 거예요.
아, 그럼 그전에는 원래 얼마였어요?
평일에 여기가 이 점 육삼 아니면 이 점 칠, 잘 나와야 이 점 칠이야. 왜냐면 비가.
아,
근데 지금 길이 막혀서 지금 고속도로에서 이제 쫄래쫄래 가고 있는데도 이 점 구가 나오는 거예요.
아, 길이 막히는데도 불구하고?
예.
어, 그러면 나쁘지 않네요. 어, 괜- 괜찮네요.
왜냐면 이게 힘이 좋으니까.
예,
근데 이게 한 가지 맹점이 뭐냐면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힘이 좋아지면 덜 밟아야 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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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밟죠, 네.
똑같이 밟으면 기름이 연비가 세이브가 안 돼.
예, 예, 예.
똑같이 밟으니까 더 잘 나갈 텐데.
그쵸, 그쵸, 마- 맞습니다. 예, 예.
음, 출력이 올라간 만큼 기름, 아, 엑셀레이터는 좀 덜 밟아야 그게 기름으로 세이브가 될 텐데
그쵸, 그쵸, 그, 그죠, 그죠, 그죠. 맞습니다.
근데 출력이 좋아진 만큼 똑같이 밟으면 그게 시간으로, 시간이 자기 휴식 시간만 줄어, 저기 더 길어지는 거야.
예, 마, 마- 맞습니다.
갔다 오니까 그만큼 출력이니까 그, 그렇지 않겠어요?
예, 예, 그쵸, 당연하죠.
이걸 홍보할 때 이걸 확실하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야 사람들이 오해를 안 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 그쵸. 잘 나간다고 더 밟으면 어쩔 수 없이 뭐, 그, 기름은 똑같이 먹는 거니까, 맞죠, 그죠?
그렇죠. 잘 나간 만큼 내가 패턴은 똑같이 가져간다는 생각에 악셀레이터를 덜 밟아야 기름으로 세이브가 된다고요.
예, 마- 맞습니다. 그죠. 그- 그만큼 이제 그 사장님이 이제 그 이제 컨트롤 하니까 이제, 이제 기름이 이제 평상시 때 이 점 육칠 나오는 부분이 지금 이 점 구 때 길 막혀도 이 점 구면은 막 길만 안 막히면 좀 더, 더 나온다는 거죠, 맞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번 주 일요일 날 또 거기 가서 또 똑같은 데서 또 이번 일요일 날하고 토요일 날 일을 할 거거든요.